저기요. 사람을 왜 자꾸 빤히 보세요?
제가요? 언제요? 가자. 딱히 되게 이쁘고 그러진 않다, 그치?
왜?
수인맘, 앙리맘이 남편이랑 대학 친구랑 바람나서 죽었다는데 혹시 그 사람 자기 친척 언니 아니야?
평소에 엄청 챙기는데도 제대로 뒤통수 맞아갖고 충격으로 뛰어내렸다던데? 뻔뻔하기가.
인성 자체가 쓰레기네.
그 여자 대학 교수 아닌데 대학 교수라고 뻥치고 다녔다며?
교수도 아닌데 교수라고 하고 다닌 거야?
아니, 아침부터 막 엄마들 카톡방에 난리가 난 거야. 막 그래가지고 내가
이 여자들 이 얘기는 어디서 들었대?
대답들을 안 해주고 그냥 건너 건너 들었다고만 하고.
나 대학 잘린 건 네가 얘기했니?
아니야, 나 아무한테도 말 안 했어, 진짜로.
나 사실은 교수 아니다. <laughs> 몰랐죠? 사실은 나 다 잘렸어. X!
언니, 사실 아니지? 진짜 그 남자랑 바람나고 막.
그걸 말이라고 해?
어디가? 소리를 지르고 그래. 왜 지르는 거야, 뭐야.
언니죠.
뭐가?
나 때문에 진아가 죽은 거라고 말하고 다닌 거 언니죠?
이건 또 무슨 소리야?
내가 대학 잘린 거 아는 건 언니밖에 없단 말이에요.
그래서 뭐? 넌 네 얼굴에 먹칠대는 것만 중요하고 남한테 준 상처는 하나도 안 중요하지? 그러니까 똑바로 좀 하고 살라고. 남자한테 꼬리쳐서 와이프까지 죽게 해놓고 뭐가 그렇게 당당해?
뭐요?
물 흐리지 말고 일찌감치 동네에서 아웃하던가.
문 열어요! 내 얘기 아직 안 끝났어요! 언니가 어떻게 나한테 이래요! 어떻게 나한테!